마가복음 12장 35절에서 44절 말씀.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 따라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 세상은 점점 더 하나님을 멀어져 가고 거부하지만 하나님, 우리의 삶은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산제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거부하시는 삶은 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가 어제 나누었던 말씀의 제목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과 반대되는 말씀을 함께 좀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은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인데, 그 삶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다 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어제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원하시는 삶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이유는 서기관 중에 한 명이 예수님께 나아가 첫째가 되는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서기관의 삶에 대해서 오늘 본문 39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서기관을 삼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서기관을 삼가라고 하신 것은 서기관이라고 하는 사람을 삼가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서기관의 삶, 그 삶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과 다르기 때문에, 오늘 말씀의 제목으로 간다면 하나님께서 거부하시는 삶이기 때문에 그의 삶을 삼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이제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거부하시는 삶이 어떤 삶인지 함께 묵상함으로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거부하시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 즐거이 받으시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하나님이 거부하시는 삶은 첫 번째는요, 먼저 35절입니다. 우리 35절 말씀을 함께 천천히 읽어보지요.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바로 앞에 말씀에서는 서기관이 예수님께 가장 큰 계명, 그러니까 어제 말씀이죠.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질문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질문은 서기관이 그것을 알고 싶어서 질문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질문한 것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그 답을 주셨고, 그에 대해서 서기관은 32절에서 선생님이여, 대답이 옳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며 다른 이가 없습니다 라고 답합니다. 그 후의 말씀이 오늘 말씀으로 이어지는데, 서기관이 그런 시험이 끝난 다음에 35절 말씀에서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부르게 됩니다. 우선 여기까지만 정리해 본다면 서기관들이 엄청난 변화를 경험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요, 바로 앞에 12장 중반의 말씀에서 이들은 예수님을 선생님이여 라고 부르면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거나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지금 말씀에서는 그러니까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을 다 동원해서 예수님을 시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이기지 못하는 한계를 경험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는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고백하고 있으니까 이들에게는 엄청난 변화가 일어난 것 같습니다. 난 것이 아니라 일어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고백하는 이들의 대답을 듣고 축복하고 격려해 줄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는 36절에서 갑자기 다윗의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 내용은 다윗은 성령에 감동되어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의도가 무엇이겠는지요? 아주 간단히 정리해보면요, 이런 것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 서기관들은요, 자신들의 지식과 경험을 다 바탕으로 해서 예수님과 대화해 본 결과, 예수님을 시험해 본 결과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다윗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한 것이 그의 지혜나 그의 경험에 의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36절 보세요. 36절 말씀 그대로 다윗은 성령에 감동되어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서기관들은 지혜도 있었습니다. 서기관들은 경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지혜와 경험에는 성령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와 성령의 임재는 없었습니다. 지금 이 서기관들은 당시 그 누구보다도 성경에 대한 지식이 많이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지어졌으며 성령의 조명하심 없이는 이해할 수 없고 믿을 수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령의 감동 없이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절대로 깨달을 수도 없고 고백될 수가 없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그리고 다윗의 자손으로 고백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이들의 반응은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그 예수님과 논쟁하려고 하고 결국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분명 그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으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지만 성령의 역사와 성령의 조명하심이 없는 지식과 지혜와 경험은 결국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을 못 박아버리는 지혜와 지식과 경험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거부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거부하는 삶은 어떤 삶이겠습니까? 지식도 있습니다. 경험도 있습니다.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는 삶, 그러나 성령의 충만함을 따라가지 않는 삶, 그 지식과 그 경험을 성령을 통하여 깨닫지 않고 경험되어서 예수님과 나와의 삶이 연결되어야 되는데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삶을 하나님은 거부하고 계시고 기뻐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사실요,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요, 오늘날 교회 안에 이런 모습 분명히 있습니다. 교회 생활을 오래 해가지고요, 설교 제목만 보아도 오늘 어떤 설교를 할지, 그리고 누가 어떻게 나와서 어떻게 풀어갈지 대충 다 알고, 그래서 때로는 말씀으로 논쟁을 하기도 하고 말씀을 가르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말씀, 내가 알고 있는 그 말씀이 성령에 의해서 조명되었는가, 성령에 의해서 깨달아졌는가, 그 깨달음을 통해서 예수를 나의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있는가, 나의 예수로 믿고 있는가, 바로 이것이 중요한 우리가 점검해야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축복하기는 우리가 아는 만큼, 우리가 경험한 만큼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 성령의 조명하심을 통해 그분을 고백하며 그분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 거부하시는 삶은 바로 조금 더 내려가서요, 39절 40절입니다. 39절 40절입니다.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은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니라. 아멘. 바로 앞에 말씀에서요, 가장 첫 번째 되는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그 대답에 서기관들은 감동도 받았고 동의도 했습니다. 근데 방금 읽었던 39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들은 여전히 회당의 높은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40절에서는 이들이 과부의 가산을 삼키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분명 이들은요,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감동도 받고 그리고 동의도 했습니다.
그렇다면요, 가장 높은 자리는 자신들이 계속 앉아 있으면 안 됩니다. 그 자리를 하나님의 자리로 내어드리거나 혹은 작고 작은 자들을 위해서 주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킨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과부로 가면 당신은 가장 힘들고 어렵게 사는 사람들을 이야기하죠. 그럼 이들은요, 과부의 가산을 삼킨 것이 아니라 그들이 정말 앞에 말씀을 깨달았다면 과부들을 섬겨야 됩니다. 그런데 이들은 여전히 계속해서 과부의 가산까지도 삼키고 있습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는 갑자기 이 말씀으로 끌고 오시는 걸까요? 왜 예수님이 이 말씀하셨을까요? 오늘 말씀에 나누고 싶은 두 번째, 하나님이 거부하시는 삶, 그 삶이 없는 믿음, 믿음대로 살아가지 않는 삶, 그 삶을 하나님은 거부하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과부의 헌금에 대해서 우리는 보통 삶의 모든 것을 다 드린 귀한 여인의 삶으로 봅니다. 맞습니다. 분명히 이 말씀을 그렇게 보아도 되지만 전체 말씀의 흐름 속에서 본다면 사실 그와는 조금 다르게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당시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말씀을 풀어보아야 되는데요. 당시에는 예루살렘 성전 건축이 한창 진행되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지어진 솔로몬의 성전이 파괴된 이후에 한참 이후에 스룹바벨의 성전이 지어졌지만 그 성전은 초라하기 그지없었습니다. 그러면서 헤롯이 예루살렘에 오게 되었고 그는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어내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아주 화려한 성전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럼 그 성전을 짓기 시작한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되겠습니까? 백성들은 세금을 내야 할 것이고 성도들은 헌금을 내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41절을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헌금함에 대하여 앉았다라는 구절이 나오는데요. 당시는 헌금함을요, 놋쇠로 만들어서 그 헌금 앞에 서기관들이 앉을 수 있는 이런 자리를 만들어 놓았다고 합니다. 그럼 새로 만든 헌금함에 동전이 넣어 들어가면 당연히 소리가 날 것이고 그 소리를 들으면 대충 어느 정도의 돈을 넣었는지가 다 드러나게 됐습니다. 더구나 당시 그런 헌금함은요 13개나 있었는데요, 헌금함마다 다 항목이 달랐다고 합니다. 오늘날로 우리가 이야기해보면 주일 헌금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건축 헌금, 구제 헌금, 이런 헌금, 저런 헌금까지 다 해서 13개나 헌금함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런 상황이니 일반 백성들이나 성도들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 고통을 잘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오늘 과부의 두 렙돈 헌금에 대한 내용인데요. 두 렙돈은요, 아주 간단하게 표현해보면요, 당시 품삯의 64분의 1로 하루 저녁거리도 살 수 없는 아주 아주 작은 돈입니다. 그런데 당시 서기관들은 그렇게 힘들게 사는 과부의 그 작은 돈까지도 헌금을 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 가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요, 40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서기관들을 향해서 과부의 가산을 삼킨다 라고 말씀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돈도 헌금하지 않고선 견딜 수 없게 만든 그 분위기를 그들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조금 전에 이들이 예수님께 들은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말씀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그 말씀을 처음 듣는 것도 아니라 이미 다 알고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대답을 하셨을 때 예수님께 이들은 이미 알고 있는 답이기에 좋은 대답입니다, 맞는 대답입니다 라고 맞장구 쳐줄 수 있었던 거지요. 그럼 분명 이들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에 대한 말씀을 알고 있었지만 그 말씀대로 살지 않았던 겁니다. 이웃이 죽어가든 말든 굶어 죽든 말든 아무 상관없이 하루 저녁 한 끼 안 되는 그 돈까지도 뜯어내서 살아가려고 했던, 말씀은 알지만 말씀대로 살지 않은 아주 악독한 자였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이유가 분명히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핵심의 이유는 바로 우리가 말씀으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말씀으로 살기 위해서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말씀대로 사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말씀을 주신 이유는 말씀을 가지고 판단하며 나의 존재를 증명하라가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 삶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 내 안에 성령의 조명하심을 허락하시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여, 하나님 거부하시는 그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삶이 되어갈 수 있도록 주님 나의 삶 가운데 좌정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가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삶이 하나님 거부하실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깨닫게 하시고 돌아서게 하시고 멈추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 내 믿음을 돌아봅니다. 말씀을 통해 나의 삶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그 말씀은 있지만 성령의 조명하심과 성령의 도우심 없는 말씀의 삶은 아닌지요. 하나님, 내가 말씀은 살고 있지만, 말씀은 알고 있지만 말씀과 상관없이 살아가고 있는 삶은 아닌지요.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온전히 점검하게 하시고 새로운 믿음이 시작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 여러분, 말씀을 알고 계시다면 성령의 조명하심, 성령이 깨닫게 하심을 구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깨달아졌다면 그 다음에 이제 말씀으로 살아가셔야 합니다. 우리 함께 시간 선포하고 또 삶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지요.